얼굴 사진을 나체 사진과 합성하는 이른바 딥페이크 범죄가 도의회까지 번졌습니다. 도의원들은 공인으로 의정활동 홍보 등을 위해 누리집을 공개하고 있는데 이를 악용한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김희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강원자치도의회 김용래 의원은 중요한 문서라는 제목의 메일을 받았습니다. 메일에는 자신이 나체 상태로 모르는 여성과 함께 누워있는 사진이 첨부돼 있었습니다. 얼굴과 다른 사람의 신체를 합성한 딥페이크로 만들어진 가짜 이미지입니다.
황당하고 좀 그랬지만 이 기술이 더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도민들이나 국민들이 그런 피해를 좀 많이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다라는.
메일 발신자는 범죄 증거를 가지고 있으니 당장 연락하라는 협박성 글도 남겼습니다. 이 같은 딥페이크 불법 합성물이 담긴 협박성 메일을 받은 강원자치도 의원들은 최소 4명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춘천시의회와 강릉시의회 등 기초의회 의원들도 유사범죄에 노출됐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단 강원 지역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보고 알아봤더니 전부 다 똑같은 수법이더라고요. 내용도 뭐 거의 똑같고 그 합성한 딥페이크도 다 똑같고요.
네.
예, 그래서 좀 전국적으로 좀 많이 그런 편이고 젊은 남성 의원들 위주로 좀 그랬습니다.
강원 지역도 30에서 50대 남성 의원이 타깃이었고 답장을 보내면 금전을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떤 의원님께서 이제 답장을 보내봤더니 이거를 지우려면 뭐 얼마를 내달라고 하더라? 코인 뭐 이런 걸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광역과 기초의원의 경우 의정활동 홍보와 주민소통을 위해 누리집을 공개하고 있는데 여기에 올린 사진 자료 등이 범죄의 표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이렇게 얼굴이랑 뭐 메일이 아무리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해도 그래서.
일단 강원자치도의회는 디지털 보안 강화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것을 악용한 분들이 그분들께 전적으로 책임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도의회에서는 기존의 그 보안 시스템은 그대로 유지하되 조금 의혹이 갈 수 있는 해외 IP 이런 쪽으로 또 보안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강원경찰청은 도내 일부 지방의원의 신고를 접수하고 관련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G1뉴스 김희곤입니다.